마타픽 2월 22일 월요일이죠. NBA 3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어제 경기는 3경기 올린 건 다 안정적으로 핸디캡, 언오버 다 들어가서 적중을 했는데 이번 경기도 다 들어갔으면은 <laughs> 좋겠고요. 2월도 다 벌써 다 갔습니다. 한 달 뒤면은 이제 국내 야구도 시범 경기를 시작을 하고요. 3월 20일입니다. 일단 4월이 개막이고, 제가 소소하게나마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된 것도 야구에 관심이 있어서였는데 이제는 이제 정보방도 하고 있고 그렇게 됐네요. 저희 정보방 오셔서 이제 곧 시작하는 야구도 한번 같이 달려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내일 NBA 경기 5시 반 이른 시간 경기 뉴올리언즈와 보스턴 경기부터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홈팀 뉴올리언즈는 리그 성적 12승 17패, 홈 성적은 7승 7패입니다. 직전 경기는 피닉스전 패배로 최근 5경기 1승 4패로 좀 많이 부진한 흐름이고요. 홈에서는 평균 117.1득점, 그리고 득점은 114.5 실점을 기록하고 있고, 원정팀 보스턴은 리그 성적 15승 14패, 원정 성적은 7승 9패입니다. 직전 애틀란타전을 승리를 하면서 최근 5경기 2승 3패이고요. 원정에서의 득점 평균에 비해서 실점 평균이 조금 다소 높은 상황이기는 합니다. 뉴올은 직전 경기 이제 피닉스전 패배로 현재 2연패 중이죠. 직전 패배가 더 아쉬웠던 거는 3쿼터까지는 그래도 접전으로 좀 끌고 갔던 경기를 4쿼터에는 12득점만을 기록하면서 역전패를 허용을 했다는 점이고요. 잉그램, 자이언, 그리고 볼은 큰 기복 없이 꾸준하게 활약을 해주고 있는데 최근 경기당 실점량을 보면 평균 이제 5경기로 계산을 했을 때 거의 127점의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비 불안은 이번 경기도 이어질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보스턴은 애틀랜타전 2연전이었고요. 1승 1패로 마감을 했는데 1패 이후에는 어제 이제 바로 직전 경기는 승리를 했습니다. 한 경기 이제 쉬었던 워커가 나와서 28득점, 테이텀도 25득점으로 또 활약을 해줬고 브라운도 17득점을 보태주면서 총 스코어는 121대 109로 직전 경기 승리를 했습니다. 다니엘 타이스까지 복귀를 하면서 이제 골밑 싸움도 상당히 강했던 보스턴이고요. 이 경기는 일단 뉴올리언즈 수비 불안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충분히 보스턴이 뚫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뉴올은 에이스 3인방의 공격력이 꾸준하지만 보스턴의 단단한 수비를 상대하기에는 좀 다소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보스턴 승, 마이너스 2.5 핸디캡 승, 그리고 232.5 기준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9시 경기죠. 토론토와 필라델피아 경기입니다. 토론토는 리그 성적 15승 15패, 홈에서 6승 6패, 승률 5할입니다. 직전 경기는 미네소타를 잡아내면서 현재 3연승에 성공한 토론토고요. 홈에서의 득점 평균은 109.8점, 실점 평균은 107.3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정팀 필라델피아는 리그 성적 20승 10패, 원정에서는 7승 8패고요. 직전 두 경기 이제 휴스턴 그리고 시카고전을 연이어서 승리하면서 현재 2연승. 원정 성적이 다소 부진한 만큼 원정에서의 득실점 평균도 역시 다소 부진합니다. 토론토는 노만 파웰이 3점슛 6개를 성공시키면서 31득점으로 이제 분전을 했고요. 미네소타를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강호 밀워키전 이후에 바로 back-to-back 원정이었는데 이 불리함까지 극복을 하면서 올린 승리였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라우리가 두 경기 연속 결장을 하고 있는 악재가 있는데 오히려 팀은 3연승, 최근 11기로 보면은 8승 3패로 상당히 좋은 흐름의 토론토입니다. 득실점도 모두 상당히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는 직전 경기 이제 두 경기였죠. 휴스턴, 시카고를 상대하면서 2연승을 올렸는데 바로 직전 시카고전에서 엠비드가 이제 시즌 커리어 하이 50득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좋았는데 그렇지만 집만 나가면 흔들리는 필라죠. 원정 경기에서는 이제 고작 7승 8패의 성적이고 역시나 최근 경기를 봐도 5경기 원정에서는 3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번 경기도 원정인 만큼 불안하고요. 토론토는 최근 좋은 흐름을 달리고 있는 만큼 이제 필라델피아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 독감으로 직전 두 경기 결장했던 벤 시몬스는 이번 경기는 이제 출전할 가능성이 좀 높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토론토 승, 그리고 토론토 플러스 1.5 핸디 승 220.5 기준으로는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또 빅매치 아닌 빅매치죠. 클리퍼스와 브루클린의 경기입니다. 홈팀 클리퍼스는 리그 성적 22승 9패, 홈에서 11승 5패를 기록 중입니다. 직전 경기는 유타를 넉점 차로 꺾으면서 최근 5경기는 4승 1패 흐름이고 홈에서의 득점 평균은 115점, 115.1점, 실점 평균은 110.3점입니다. 그리고 원정팀 브루클린은 리그 성적 19승 12패, 원정 성적은 8승 7패입니다. 직전 경기는 레이커스를 11점 차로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기세는 좋습니다. 현재 5연승 중입니다.
직전 유타와 2연전을 이제 1승 1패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클리퍼스는. 그래서 최근 5경기는 4승 1패 흐름이고, 바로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레너드와 폴 조지가 같이 복귀를 하면서 각각 29득점 그리고 15득점씩을 뽑아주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두 선수가 복귀를 이제 하면서 베스트 라인업이 가동 가능한 클리퍼스인데, 그렇지만 지난 맞대결에서 이제 브루클린에게 아쉽게 4점 차 패배를 당했던 클리퍼스입니다. 이 경기, 지난 경기를 보면 이제 레너드가 33득점, 폴 조지가 26득점에 바텀도 21득점을 기록했는데, 그만큼 특별한 이슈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차례 패배를 이미 했었다는 점을 생각하면 클리퍼스 입장에서는 긴장을 놓을 수 없는 경기이고요. 그리고 브루클린은 바로 직전 경기 이제 강호 레이커스를 잡아내는데 성공을 하면서 현재 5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듀란트의 결장이 계속 있었고, 그래서 하든, 어빙, 해리스가 분전을 해주면서 계속 좋은 득점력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지난 맞대결은 이제 에이스 3인방이 다 같이 출전을 했었고요. 박빙의 승부 끝에 넉점차 승리를 했었는데, 듀란트는 이번 경기까지 결장의 가능성이 지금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홈 성적은 11승 5패에 승률도 거의 7할에 가까운데, 이거에 비하면은 원정에서는 8승 7패, 실점 평균이 120점을 좀 넘나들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 경기는 홈에서의 승리였는데 그때 맞대결보다는 조금은 다소 불리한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LA 클리퍼스 승, 그리고 클리퍼스 마이너스 5.5 핸디 승, 그리고 240.5 기준으로는 이게 좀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패스를 하고 싶은데 일단 언더가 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일단 그래서 내일 NBA 총 8경기 중에 3경기만 간단하게 먼저 살펴봤는데, 다른 경기나 더 자세한 정보 그리고 조합 같은 거는 저희 라이브 정보방에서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야구 시즌이 곧 옵니다. 같이 야구 시즌도 연구를 해보면서 달리실 분들 저희 라이브 정보방 많이 와주시고요. 입장 문의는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 링크나 카카오톡 ID 요 밑에 있습니다. mata24 요거 친구 추가하시고 문의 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고요. 저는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